네, 1장 5절에 그러니까 변수의 처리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수 이름은 우리가 이제 전 시간 전 강좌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첫 글자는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거고요. 그 다음부터는 꼭 빈칸이 있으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변수 이름에서 사용할 수 없는 게 빈칸, 그리고 특수문자, 그런 것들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첫 글자는 항상 알파벳, 대문자 소문자 관계없이요. 알파벳이고, 그 이후부터는 알파벳이나 숫자 또는 밑줄, 밑줄이라는 게 underscore, 밑줄 문자 있죠. 밑줄 문자. 그러니까 키보드에서 마이너스 키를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누르면 이제 이렇게 밑줄이 되죠. 글자가 이렇게 되죠. 마이너스 키는 이렇게 되고요. Underscore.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. A, 1, 2, 3. 또는 이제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Ace, underscore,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nice라든가 뭐 이런 식의, 또는 3번 뭐 이런 식의. 물론 이것도 다 가능합니다. 이 A 3, 그 다음에 B 뭐 underscore 2개, 뭐 그 다음에 3, 5, 그 다음에 X, 이거 다 가능한 겁니다. 항상 알파벳으로만 시작하고 이 뒤는 그러니까 알파벳, 숫자, underscore, 밑줄, 이 세 가지로만 구성되어 있는. 그래서 전체는 63글자 이내로. 당연히 대문자하고 소문자는 구별됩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아무거나 변수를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이 매트랩에서 제공하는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키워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키워드는 전체가 20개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 프롬프트에서 is keyword 해가지고 엔터키를 딱 누르면 키워드 종류가 20종류가 쫙 나옵니다. 바로 이 부분인데 이거는 뭐냐면 이제 사실상은 프로그램 할 때 사용하는 키워드들입니다. 그러니까 break라든가 case, try catch문 쓸 때 catch, 또는 class definition, class, 그 다음에 continue, break continue, 그 다음에 if 조건문 쓸 때 if then else 할 때 then은 안 쓰지만 if else, else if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함수가 끝날 때 end, 뭐 또는 어떤 한 문장, 복합 문장이 끝날 때 end, 뭐 이런 것들, for문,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는 각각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릴 겁니다.
이렇게 해가지고 한 20가지가 키워드고, 그 다음에 키워드 외에는 우리가 또 내장함수도 있고 명령어도 있습니다. 내장함수, 명령어. 심지어 이 파이 같은 경우도 요거는 뭐하고 같은 경우는 파이인데 요거 자체도 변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고유의 의미, 이 파이 고유의 의미는 잃어버리는 거죠. 또 i, j 이런 거는 복소수일 때 이거 사용하는데 복소수에서 허수 표현할 때, 근데 i를 변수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복소수로서의 의미는 상실하게 되죠. 마찬가지로 키워드에 대해서는 절대로 변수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. 키워드는. 그렇지만 내장함수라든가 또는 명령어라든가 또는 이와 같은 특수의미, 특수 변수들, 이런 것들은 변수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신이 고유로. 그러면 변수로 사용하면 내장함수라든가 명령어의 그 원래 고유의 의미는 다 상실되는 거죠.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, 그 기능은. 그러니까 그렇게 사용할 수 있지만 나중에 이제 고유의 의미들, 내장함수라든가 명령어라든가 특수 변수들의 고유의 의미를 다시 되돌려 가지고 복원시킬 수 있습니다. 그 부분은 다시 뒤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가능하면 변수를 사용하실 때는 그러니까 의미 있는, 그러니까 그 이름만 바꿔도 이게 뭐다라는 걸 알 수 있도록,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area of circle 이렇게 쓰면 이건 이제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우리가 카멜 타입이라고 하죠. 카멜 타입.